샬롬, 안녕하세요. 영숙전도자입니다. 네, 오늘 하루는 우리가 성전을 지키고 봉사하는 일이 얼마나 축복된 일인지를 한번 묵상해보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오늘 말씀은 역대상 이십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. 문지기의 반차가 이러하니라. 고라 족속 아삽의 자손 중에 고레의 아들 므셀레먀와. 아멘. 네, 이 말씀은 이제 이 이십육 장은 문지기의, 어, 그 섬김의, 어, 질서의, 어, 순서로 이렇게 이제 자손들이, 어, 그 이름이 목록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고래, 고래, 고라 족속, 고라 족속과 그 아삽의 자손, 그리고, 음, 이 문지기는 그 성전의 출입자를 통제하고 성전 전체의 질서를 유지하는 관리를 말합니다. 그래서 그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야, 큰 용사라. 이 다스리는 자는 지도자, 방백, 권세를 지닌 유력자를 말하고, 큰 용사는 그 위대한 군인, 강력하고 용맹스러운 장수를 뜻합니다. 그래서 그 오벳에돔, 이 오벳에돔은 그, 음, 그 자손들이 다 아들들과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니 오벳에돔에게서 난 자가 육십 명이며, 어, 그래서 또 오벳에돔은 남방에 당첨이 되었고 아들들은 곳간에 당첨이 되었습니다. 그 능력 있는 자는 지혜롭고 재능이 탁월한 자, 그리고 현숙한 자, 용맹스럽고 담대한 자를 가리킵니다. 음, 그리고 이 장자를 삼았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초월적인 간섭에 따라서 그 서열을 새로 정할 때에만 변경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레위 사람 중에는 그 아히야는 하나님의 전 곳간의 성물의 곳간을 맡았습니다. 그래서 그 레위 사람은 성물과 곳간을 맡았는데, 그 명철한 의사, 모세의 아들, 또 이 모세의 아들, 어, 게르솜의 자손 스브엘은 곳간을 맡았고, 그 하나님의 전 곳간은 그 백성들이 헌, 어, 헌상한 예물이나 십일조 혹은 제사시에 쓰이는 물건들을 보관하던 일종의 성전 창고를 가리킵니다. 그리고 그 음, 이 슬로목, 이 슬로못과 그 형제는 성물의 모든 곳간을 맡았습니다. 곧 다윗 왕과 족장과 천부장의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장관이 구별되어 드린 성물입니다. 이 성물 곳간은 전쟁에서 승리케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노획물 중 특별히 구별하여 바친 예물을 보관했던 곳입니다. 그리고 이스할, 이스할 자손 중에 그나냐와 그 아들들은 이스라엘의 바깥 일을 다스리는 유사와 재판관이 되었습니다. 음, 이 바깥 일은 그, 음, 바깥에서의 직무란 뜻으로 재판이나 행정 등을 일컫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읽은 말씀에 어, 우리가 잘 묵상해 보아야 될 부분은 어, 우리는 어, 이 성전의 일을 너무나 어, 쉽게 생각하고 어, 일상에 그냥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일 가운데에서 하나의 사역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정말 구별되어서 이 성전의 일을 맡기셨습니다. 우리가 어, 오늘 한번 다시 우리가 성전에서 교회에서 헌신하고 섬기고 사역하고 봉사하는 일들이 얼마나 축복이고 하나님께 큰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일인지를 깊이 묵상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